야! 장성! 어우! 아, 내가 가는 걸 좀 봤어야 돼.
아, 발이 미끄러졌는데.
이거 스케치한 거 나중에 화면에 쓸 수도 있겠네. 잘 찍어놔야겠네.
우리 테디정이지만 사실은 테디베어. 엄청 여리시고 마음이 따뜻하신.
이 상태에서 지금 살쪘다고 난리 났어요.
살쪄도 되지 않아요?
아, 그 전에 맞춰놓은 옷들이 다 안 맞아서. 근데 셔츠가 안 맞아서. 나 지금 셔츠 입어야 되는데 이거 갖고.
아, 진짜?
불만이 없어.
밥을 안 먹고 왔다니까. 진짜로. 너무 맛있어. 내가 다 먹을까봐 먹을 걸 따로 챙겨놓고 호박전 먹방을 시작해보겠습니다.
호박전. 육개장.
꼭 올려주세요. 제가 이렇게 잘 먹는 걸 팬들이 알아야 될 텐데. 볼 때마다 다 나보고 살 빠졌다고. 잘 먹는데.
넌 모르지. 젊은이의 양심. 모르지. 너 태어났어.
또 어머니 아버님 다 좋아하시더라고요.
엄마 아빠
진짜?
너 대박이다. 근데 이건 뭐예요? 아, 진짜요? 네. 안녕하세요. 저는 민형사 역할을 맡은. 아유, 이런 거 부끄러워요.
대결.
아니, 너무 웃기겠다.
다시 확인해볼까요?
줄 흘러내리는 바지.
아, 너무 웃기다.
당시 만나고 난 뒤잖아요. 네.
다음날. 옷은 그것뿐이니까.
바빴어요. 밤샜어요.
그러면 페브리즈 가져와 하면.
뭐 한마디 잘못 꺼내면 안 돼, 여기. 아, 아이디어 뱅크 덜.
내가 알아서 정리할게, 걱정 마라.
아, 네. 이렇게 턱 이렇게 해주시면 안 돼요?
잘 잤다.
강수 사망 추정 시간에 두둥 나는 있었으니까.
지금도 두둥.
두둥.
복화술도 넣어준다.
두둥.
언론의 가장 큰 힘은 여론을 움직이는 힘이라고요.
범인은 어쨌든 다시 해줘. 갑자기 너무 어이가 없어.
나도 나 깜짝 놀랐네.
수사에 들어가기 앞서 한 말씀 드리자면
이 시간 이후부터 수사에 관련된 진행비는 전부
제가 지급합니다.
오! 우와! 나 이렇게 해도 되나?
약간 지금 알죠?